인생을 망가뜨리기 가장 쉬운 방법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다. 인생은 관리가 필요하다. 내 집도 내 방도 그렇다. 그, 딴 사람이 쓴 게 아니고 제가 썼어요. <laughs> 어느 날 한 제가 삼십 대 중반 정도 됐을 때, 어, 요거 끄셔도 될 것 같아요. 예. 아, 내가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. 내 삶에 변화가 필요하다 생각했어요. 더 이상 어디서부터 정리를 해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는 제 인생을 좀 정리해 나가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 스스로한테 사과했죠. 그동안 그냥 내버려둬서 미안해. 막 울면서. 싸이월드 막 그때 되게 한참 유행할 때였어요. 싸이월드에 이 글을 올리면서 막 울면서 스스로한테 이렇게 안아주면서 미안해 하면서 막 이런 글을 썼었는데, 그러고 나서 이제 한참 지나서 제 삶이 많이 정리가 됐을까요? 안 됐을까요? <laughs> 많이 많이 정리가 되고 제 주변에 저를 가까이 아는 사람들은 눈빛부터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너무 많이 달라졌어. 제게 정리수납은 제 인생을 바뀌게 해준 중요한 도구가 됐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거를 이렇게 소개하고 함께 정리하며 인생을 바꿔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한번 이 글을 올려봤습니다. 정리를 뭐라고 한마디로 딱 말씀을 드릴까? 그 정리도 청소